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사순절 17일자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5장 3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전쟁이 벌어지면 병사들을 모집하기 위한 모병관의 발걸음이 바빠집니다. 사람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6.25 전쟁 때 이야기를 들어보면 병사가 부족했기 때문에 채 20살도 되지 않은 젊은 사람들, 젊다기보다 어리다고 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요. 그런 학생들까지도 체격이 허약해도 본인이 원하면 다 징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국군으로 전투에 참여하게 된 것이죠. 사람을 찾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인재를 찾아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비록 포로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훈련시켜서 적재적소에 등용하려 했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도 사람을 찾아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사람을 찾으셨나요? 예수님께서 찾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이 드러난 순간 이 세상에 비로소 소망이 생겼습니다. 그때까지 세상에서 찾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 힘 있는 사람, 강한 사람, 돈이 많은 사람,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소망이 없었죠. 아무도 그들을 부르러 오지도 않았고 그들은 외면 대상이요 버려지는 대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놀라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물론 어떤 사회는 특별히 자비가 많아서 가난한 사람에 대한 배려 혹은 약한 사람에 대한 배려를 보여주는 그런 사회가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그 어떤 사회도 죄인을 부르는 사회는 없었습니다. 아무리 연약한 사람에 대한 배려가 많은 사회라 할지라도 죄인에 대해서만은 정죄하고 벌을 주고 쫓아내는 게 당연하게 여겨졌던 것이죠. 그래서 죄인들에게는 어떤 사회에서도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파격적 말씀을 하셨죠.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 여러분, 죄인은 쓸데가 없다고 해서 부르지 않는 건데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하시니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제 새벽에 생각한 것처럼 죄인을 변화시키는 방법, 다시 말하면 죄인의 죄를 씻어 새 사람 만드는 능력이 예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임을 어제 생각한 바가 있죠.
그래서 예수님은 죄인들을 불러 모아서 그들의 죄를 씻어주시고 새 사람 되게 하시려는 목적을 가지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 이 세상에 죄인 아닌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이죠. 스스로 깨끗하다 자부하는 사람도 다 죄인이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니 죄인도 설 자리가 생겼고 죄인도 희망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죄인을 불러서 그냥 무조건 용서하시는가요? 그렇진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죄인을 불러 회개하게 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주께서 우리도 부르십니다. 우리도 부르셨어요. 우리도 죄인이기 때문이죠. 근데 문제는 회개하는 겁니다. 우리의 죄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고백하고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면 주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서 죄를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우리 주님의 구원의 은총을 얻게 될 때 주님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이 이루어지고 영광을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아무리 우리가 초라하고 볼품없는 죄인이라 할지라도, 세상이 외면한다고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부르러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 앞에 기쁨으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려 하시는 예수님의 그 사랑과 구원의 은총을 찬송하며 죄인인 저희들을 불러주심에 감사드리며 저희도 저희의 죄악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죄사함의 기쁨 가운데 하루를 살아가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